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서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부광뉴스의 김규성 아나운서입니다. 현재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마스크를 끼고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과학고에서 오션 ICT 축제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오션 ICT는 해양 문제에 대해 다양한 분야와 정보와 융합하여 해결해 나가는 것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팀은 수중 로봇의 3차원 장애물 회피 및 최적 경로 탐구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현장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이 연구를 진행하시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요? 요즘 에너지 자원 고갈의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개발되지 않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해양 자원을 연구해야 하지만 직접 사람이 들어가는 것에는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중 로봇을 이용하려고 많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고, 그 수중 로봇이 3차원적인 움직임에서 장애물들을 어떻게 하면 자율적으로 회피할 수 있을지 알아보고 싶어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네, 이것은 저희가 만든 잠수함 모형인데요. 만약 실제로 만든다면 이 장치가 앞쪽에 붙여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조그맣게 만들었기에 자리가 없어서 날개 쪽에 붙였습니다. 여기 이렇게 암초가 있고 모터 두 개와 초음파 센서 하나로 이 암초들을 인식하여 암초들을 피하는 그래프를 경로로 그려줄 것입니다.
아두이노 초음파 센서에서 출력된 값을 파이썬으로 전송하여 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UTF-8로 디코딩해주는 작업입니다. 해류 API crawling은 API 키를 발급받아 위도 경도에 따른 해양의 유향과 유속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크롤링합니다. 위도 경도에 따른 격자형 해양을 만들고 실시간 데이터를 매칭시켜 지점별 해류의 속도와 방향을 벡터의 값을 CSV 파일로 저장합니다. 동해 수심을 Selenium으로 크롤링했는데 Selenium을 이용하여 외부 사이트에서 동해에 해당하는 경위도에 대한 최대 수심값을 CSV 파일로 저장하여 이를 Z축의 최대 범위로 이용합니다. 수심이 깊을수록 로봇의 속도가 느려지니 이를 가중치로 활용을 할 것입니다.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출발 정점에서 시작하여 현재의 정점까지의 값과 인접한 정점의 가중치 합이 가장 작은 정점을 다음 정점으로 결정하고 그 경로를 최대한 경로에 포함시킵니다. 이 과정을 최종 정점까지 반복을 합니다. add 함수로 우리가 정한 가중치를 더해줍니다. 예상 경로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8월 18일 동해 남서 끝 표층부터 북동 끝 지하까지의 최적 경로를 나타냅니다.
easyGUI로 출력한 결과값은 다음과 같은 사진으로 나타나집니다. 먼저 모형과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연결하여 업로드시키고 다시 파이썬 파일에서 실행을 시킵니다. 포트가 몇 번에 연결되어 있는지 쓰고 파일이 동일 폴더 안에 있다면 Y를 누릅니다. 잠수함 속력을 입력받습니다. 모형에서 지점 간의 거리를 입력받습니다. 출발점과 도착점을 입력받습니다. 장애물을 추가하려면 플러스, 추가할 장애물이 없다면 마이너스를 입력받습니다. 경로를 찾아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지금 초음파 센서로 암초까지 거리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암초가 있다면 다시 경로를 찾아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이 프로젝트만의 특별한 알고리즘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저희가 만든 잠수함이 초음파 센서로 인하여 3차원 공간을 인식하고 만약 장애물이 가까이 온다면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되어 장애물을 회피하는 다시 새로운 최적 경로를 찾게 돼서 다시 그래프로 그려줍니다. 지금까지 수중 로봇의 장애물 회피 및 최적 경로 탐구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연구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지금 부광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